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 음, 뭔지 아시겠죠? 뭐 프릴 캉캉이에요. 에스피 뭐 프릴 캉캉에서 나왔는데, 네, 오늘 좀 돌아보니까 이, 음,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다 이 모양입니다. 왜 이렇게 하엽이 지는지 아시죠? 이거는 이제 겨울에 단수로 인한 거예요. 단수로 인한 수분 부족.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를 이제 얘들이 이제 물이 고프니까 빨아서 먹는 거예요. 빨아서 먹고 이제 하엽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겨울에도 완전 단수는 위험해요. 완전 단수해야 되는 애들도 있지만 이렇게 잎장 얇은 애들은 단수 아닌 단수라고 하죠. 그냥 물을 주셔야 됩니다. 이게 안 이쁘잖아요. 중간 하엽이 이렇게 이렇게 말라 말르는 하엽 안 좋아요. 안 이뻐요. 그래서 저도 음, 신경을 쓴다고 쓰는데 저쪽 구석에서 두 아이가 이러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죠. 이렇게 돼요. 하엽이 이제 얘들도 이제 전체 하엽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이렇게 이 모양을 안 만들려면 물을 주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겨울에 뭐 다른 계절보다는 물을 덜 줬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새가 됐고요. 그래도 이거를 이렇게 싹 제거를 하고 나면 그나마 이뻐요. 이제 이 하엽진 모습이 없으면. 그래서 네, 여러분께서는 이 영상을 보셨다면 한겨울에도 네, 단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름에는 이제 여름에는 단수를 하셔야 돼요. 여름에는 그래도 돌아다니는 습도를 얘네가 먹기 때문에 이런 모양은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겨울에가 문제예요. 겨울에가. 겨울에 무조건 단수 위험합니다. 단수를 해야 하는 애들도 있지만 그렇다고 다 무조건 단수는 아니에요. 물을 조금씩 주시면서 방제도 하셔야 되고 그렇거든요. 방제만 했어요. 방제만. 그래서 지금 잎들이 하얗게 음, 됐죠. 네. 약을 친 흔적은 있습니다. 어, 요 아이를 이제 털어보고요. 심어주도록 할게요. 색깔 너무 예쁘죠? 어, 제가는 돌개도 좋아하고 프릴도 좋아하고, 지난 시간에 그랬죠? 안 좋아하는 애가 없다고. <laughs> 네. 흙이 너무 좋은 흙. 이렇게 마사가 들어있고 펄라이트가 들어있고 음, 코코피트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네, 뿌리가 이렇게 실하고 좋아요. 음, 이건 작년 여름에 가지고 왔던 아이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저한테 <laughs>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잎장이 네, 하엽이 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이제 이 끝에도 이 하엽이 지잖아요. 억지로 떼시면 안 돼요. 억지로 떼면 이게 울퉁불퉁해져요. 목대가 균일해야 되잖아요. 균일해야 이쁜데 울퉁불퉁 하다 보면 안 이뻐요. 그래서 이제 적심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목대가 안 예뻐서 그런 또 일을 안 만들어야 되겠죠. 네. 바짝 마른 잎은 저절로 떨어지잖아요. 그런 거 이제 떨어지게 놔두고 억지로 잡아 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초보 때는 그런 거 다 해요. 그거 그냥 못 참는 거지. 떼어줘야지. <laughs> 그래서 어, 목대가 안 예쁘게 네, 자라고 그랬었죠. 근데 지금은 그런 실수 안 하시죠? 이제 <laughs> 안 해야 되고 말고요. 그래서 뿌리가 너무 좋아서 자르기가 미안할 정도로 좋아요. 네. 어, 요 아이는 이제 이렇게 원색으로 심어보려고 합니다. 핑크와 보라의 만남. 조합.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추화분이죠. 지금 추화분 이쁘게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처음에 나왔던 추잖아요. 아, 아, 너무 예뻐요. 보라. 그래서 얹어 볼게요. <laughs> 그래서 이 집 모양이 포인트가 돼가지고 그래서 심어 주겠습니다. 어, 엄청 예쁘게 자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제 그 외두였거든요. 얘가 나온 거예요. 네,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또 목대로 쭉 올라와서 크고 있습니다. 음, 엄마 키랑 같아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크다 보면 어쩔 수 없어요. 어, 엄마 키를 따라오게 돼 있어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네, 이해하고 넘어갑니다. <laughs> 음, 자식이라고 해서 언제까지 그냥 애기일 순 없잖아요. 네, 성장을 해야죠. 청소년기도 지나고 해야죠. 음. 아, 괜찮습니다. 요 아이 이제 물 관리를 철저히 해야겠죠. 이제 이런 음, 게 싫으니까. 그러면 요 아이 엄청 이뻐질 것 같은. 맨날 이뻐진다 그러죠. 근데 아무리 못난 애라고 해도요, 이제 보면 한 육 개월 정도면 정말 이뻐져요. 제가 그 합식한 아이들 있었잖아요. 뭐 다 진짜 삐들삐들해갖고 저게 살 건가 죽을 것인가 염려됐던 아이들을 지금 너무 이뻐요. 뿌리 활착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시간이 약인 거예요. 이런 아이들도 이제 여기 지금 이 단, 삼 단, 하나, 둘, 삼 단까지 지금 이렇게 이런 상태잖아요. 요 아이가 이제 일 년? 일 년 정도 좀 걸리지 싶어요. 그러면 요까지만 하엽이 돼서, 하엽이 돼서 나가고 성장, 성장, 성장을 하게 되면 이런 미운 하엽은 안 생길 거예요.
경험인 거예요. 뭐든지 경험을 해봐야 이 아이가 어떻게 자라더라, 어떤 병증이 있더라. 어, 다육이마다 병증이 다른 게 있어요. 뭐 온슬로우는 뭐 응애가 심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아이는 가루깎기가 심하고, 네, 어떤 아이는 뭐 곰팡이가 잘 생기고 그런 특징들이 있거든요. 다육이들이 이제 그런 걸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키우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도 고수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요 아이는 이제 같은 화분이에요. 같은 화분에다 해리왓슨인데 제가 이제 심어놨는데 꼭 일어나 있더라고요. <laughs> 봐보니까. 그래서 다시 심어주겠습니다. 왜 일어났지? 내가 일어나라고 깨우지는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일어나 있더라고요. 음, 어떻게 해요? 다시 이제 심어줘야죠. 음, 같은 그 화분에 해주는 걸 좋아해요. 제가 쌍둥이 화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줄 겁니다. 예, 실뿌리가 많이 나와가지고 얘도 이제 금방 자리 잡고 할 수 있어요. 다음 물 줄 때 같이 물 줄 거예요. 얘가 지금 뿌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핑크 핑크 핑크, 예, 핑크 뿌리예요. 요렇게 이런 핑크 색깔들은 금방 활착이 되니까 걱정 없이 이렇게 중심만 맞춰가지고 흙을 채워주고요. 음, 다음에 물 줄 때 같이 줄 거예요. 안 주면 어떡할 건데. 줄 거예요. <laughs> 꼭 줄 겁니다. <laughs> 음. 해리왓슨 정말 이쁜 아이죠. 그 해리왓슨하고 러블리 로즈하고요. 처음에는 아기 때는 정말 분간하기 어려워요. 어떤 분들은 이제 방송하시면서 어머 이거 해리왓슨 같아요 하면, 예, 사장님께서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하시거든요. 어머 얘 러블리 로즈 같아요 하면 또 얘는 해리왓슨입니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이 아기 때는 정말 비슷해요. 정말 비슷해갖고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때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성장을 하고 보면 분간이 되죠. 요 아이는 해리왓슨. 음. 네, 요 아이는 러블리 로즈예요. 요거 제가 그 잇꽂이로 어, 된 잇꽂이를 키워가지고 합식을 했었잖아요. 이렇게 성장을 했어요. 너무 예쁘죠? 와, 얘가 이제 러블리 로즈, 얘가 이제 해리왓슨. 요렇게 차이가 나요. 아기 때는 똑같아요. 정말로 잇꽂이 해가지고 이제 올라온 자구들 보면 똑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성장을 하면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이렇게 러블리 로즈 잎장이 더 촘촘하고 꼬불꼬불하고요. 해리왓슨은 조금 더 뾰족해요. 이렇게 핑크 프리티처럼, 핑크 프리티하고 약간 그 잎장 모습은 비슷하죠. 핑크 프리티랑. 얘는 이제 러블리 로즈입니다. 와, 이 너무 예쁘죠. 정말 그 잇꽂이로 해서도 이렇게 합식해 놓잖아요. 그럼 이렇게 이쁘게 커요. 얼굴 크죠, 여기 있는 애들. <laughs> 햇볕을 더 많이 받고 햇볕을 덜 받고에 따라서 애들이 성장이 달라요. 여기 있는 애들은 조금 덜 받았나 봐요. 여기 있는 애들은 햇볕을 좀 많이 받은 아이들입니다. 예쁘죠? 배 모양 예쁘게 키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해리와슨 같은 화분에 식재를 해놓았어요. 예쁘죠? 저는 이제 이 복토보다 흙을 조금 더 채워줘요. 그래야 물 줬을 때, 물 줬을 때 이 흙이 조금 아래로 좀 내려가면 또 다음에 복토는 해주면 되니까 저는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거든요. 더 안정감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고정도 더 잘 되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하고 있답니다. 아, 예쁘죠? 에스피 프릴 캉캉. 에스피 프릴 캉캉. <laughs> 지금 프릴이 지금은 없어요. 이렇게 하엽이 다 되는 바람에 그 여러분께서도 겨울에 완전 단수는 이제 무섭다는 거 <laughs> 아셨겠죠? 완전 단수 안 됩니다. 이제 요 아이들이 그냥 목을 축일 수 있을 정도로만 종이컵으로 이렇게 조금씩 주셔야 됩니다. 네, 올 겨울부터는 그런 실수 안 하도록 합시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Black, M Z, still screaming out that. Black.